말 안 했었어. 울까봐. 울지마! 난 우는 게 싫어! <laughs> 난 우는 게 싫어! 울지마, 씨. 울면 죽여버리고 싶다고. <laughs> 울지마, 씨, 진짜. 아, 진짜 개열받아. 왜 울고 있는 거야, 정말. 아, 진짜, 씨. 울지 마라, 채팅창에서. <laughs> 우는 거 싫어. 그러니까 그냥 진짜 우는 사람이 싫은 게 아니고 안 우는데 유유유유유 거리는 게 싫은 거지. 뭔 말인지 알아? 아, 그러니까 막 진짜 이제 우는 사람이 싫은 게 아니고 저 그 유유거리는 리액션 뭐 이런 게 싫다는 거지. 특히 채팅창에서 막 별일 없이 유유유유 막 말끝마다 그러시나요? 유유 알겠습니다. 유유 막 이런 그런 거는 되게 싫어. 아무튼 울지 마세요. 채팅창에서 울면 죽입니다. 아까 슬픈 게 나왔어. 그거에 대해서 우는 거? 상관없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게임하다가 뭐 게임 속 등장인물이 뭐 죽거나 했어. 그런 슬픈 상황이야. 뭐 유유 친다고 왜 갑자기 채팅창에서 유야씨 이러지 않지. 근데 진짜 그냥 뜬금없이 막 유유유유유 막 이런 게 싫다고. 이 씨발 그만 울어! <laughs> 씨발 적당히 울어. <laughs> 암튼 저 뭐야 할 말 저기 유유 적당히 쳐라. 유유 자꾸 막 남발하다가 지도 새도 모르게 밴당할 수 있다. 조심하여라. 뭔가 이모티콘은 괜찮아 좀. 아무렇지 않아. 나도 이모티콘으로 유유하는 거 쓰기도 하고. 약간 막 이런 말투가 싫은 거지. 막 퓨 막 이런 거 있잖아. 오늘 막 그냥 의미 없이 유유유 붙이는 사람들이 있어 가끔. 그냥 막 진짜 의미 없이 막 이러는 그런 거? 그런 게 약간 싫어. 너무 귀여워. 유유. 이 정도? 이 정도 그래. 오케이. 이 정도까지는 그냥 한 번씩 받아들여. 이거? 오케이, 오케이. 근데 너무 귀여워. 막 뭐 이렇게 된다거나. 진짜 이런 거. 열받아, 이제. 테리 너무 무서워? 무서우면 똑바로 하면 되지. 왜 울어? <laughs> 아, 무서우면 똑바로 하면 되지. 왜 우냐고. 뭔가 괜찮다고 하는데도 나 봐봐. 나 예전에 아팠어. 정말 유유유 이래. 이젠 괜찮아. 헉. 아니 진짜 괜찮아. 다행인가? 그래도 조심해. 유유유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러기 시작하면 개열받아 진짜로. 아, 이러기 시작하면은 <laughs> 혈압이 올라, 혈압이. 감수성, 아니 감수성은 많아도 돼. 감수성.
시트리님 저번 라이브 때 어떤 분이 유유라고 채팅 쳤어요.
아, 아씨.
스샷 첨부해드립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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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아니, 그러지 마. 아, 이러지 마. 아니, 아니, 그러지 마. 아니, 아니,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안 뽑아줍니다.
정보 브이럽 카페에는 신고 게시판이 있다. 앞으로 트리트리 방송 때마다 신고 게시판 미어 터지겠네.
아씨.
크크.
아니, 그럴 때 쓰는 거 아니라고. 그거 그럴 때 쓰는 거 아니라고. 네, 내 맥락은 다들 이해했지? 이렇게 장난치고 있지만은 유유라는 걸 절대 쓰면 안 된다는 건 아니라는 건 이해했지? 너무 과도하게 막 그러는 게 싫다.
오늘 방송 보고 키보드에서 유키 뺐습니다.
아씨. <laughs> 빼지 마. 다시 붙여놔. 다시 붙여 일단은. 키보드에서 유키 뺐어요? 아, 씨. 내가 잘못했어.
추로스들 조심해라. 추로스라고 해라. 그런.
아씨. 아니, 그 pen name을 바꾸면 어떡해요? 아무리 그래도. 아니야, 아니야, pen name 바꾸지 마세요, 제발. 아니, 그러지 마세요, 제발. 아니, 추로스는 추로스고, 유가 들어가, 우유는 우유고, 뭐, 타든 유 들어가는 건 그대로 써. 아, 내 방송에 희망이 왜 없어. 레스트, 레스트. 후방공지. <laughs> 아니, 뭐 후방주의 같잖아. 아니, 제발, 버튼 날리지 마. 제발, 그대로 붙어도. 제발, 제발. 공지. 아, 그래요. 공지 보기 전에 뒤에 누구 계신지 않은지 후방 한번 확인해주세요. 후방 한번 봐주세요. 조심해. 조심해.
선생님!
아니, 뭔 소리야.
양배님도 원래 이주인이었는데 이주인으로 만들었다는 게 사실인가요?
아니, 내가 언제 그랬어요. 안 했어요. 왜 했어요? 무슨 소리세요, 그게?
나도 승규였는데 트리트리가 유 쓰지 말래서 바꿨어.
아씨, 뭔 소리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진짜. 아니, 모르겠네, 진짜로. 아니, 승규 아니셨어요? 원래 승구셨어. 내가 여기 들어왔을 때부터 원래 닉네임이 승구셨어.